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일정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전달드리려고 한번 이렇게 영상 올리게 됐고요. 많은 분들이 계속 도지코인 심심하고 수익도 잘 안 나고 해가지고 지칠 대로 좀 지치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 줄기 빛 같은 소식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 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일단 도지코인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도지코인 이티에프 승인 임박, 그레이스케일 에스이씨의 도지, G도지 신청 이렇게 나왔죠. 자, 간단하게 에이아이가 요약해 준 거 보면은 그레이스케일이 도지코인이 이티에프를 이 G도그 ticker로 상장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 정식 신청서를 제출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호재가 하나 나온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 좀 심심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시장 오늘 눌려주니까 같이 눌려주고 있죠. 자, 이런 호재가 선반영되어 있는 것도 선반영되어 있는 건데, 보통 이 정도 호재면 시장이 눌려도 개별적으로 좀 올라가 줘야 돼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게 지금 이 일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어떤 일정이냐면 lockup 해제 일정이 도지코인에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일단 도지코인은 수차례 앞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좀 있었어요. 뭐 요때 보시면 쭉 올라갔다가 쭉 빠지죠. 요때도 lockup 일정이 한번 있었고, 요때도 한번 있었고요. 자, 이때는 lockup 일정이 있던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 당선하면서 쭉 올라갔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되게 오랜만에 있는 lockup 일정입니다. 주기만 좀 보셔도 여기 언제입니까? 이십일 년도요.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에 한번 있었죠. 이십사 년도 이후에 일 년 만에 있는 lockup 일정입니다. 자, 이 lockup 일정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자면, 어, 기관이나 세력들이 초기에 이 코인 재단에 투자해주는 돈이 있습니다. 어, 그 돈의 대가로 물량을 좀 받아오거든요. 이 코인 물량을 받아오는데 이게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이게 좀 잠겨 있습니다. 그 잠김이 풀린다 해서 lockup 해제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한마디로 주식으로 치면은 보호예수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잠긴 이유는 보호예수라고 드리니까 대충 아시겠죠? 어, 이 시장이 폭락하는 걸 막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lockup 일정이 이번에 비밀리에 한번 진행이 될 거인데, 그 정보를 제가 좀 어렵게 어렵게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 lockup 일정도 일정인데 lockup 해제 종목에는 패턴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lockup 해제 일정이 임박하고 고래 지갑의 이동이 변화가 됩니다. 이제 지갑 이동 변화는 제가 따로 확인을 해봤고, 그리고 지금 세 번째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상 거래량 폭증이 나와요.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거래량이 나온다 라는 건데, 지금 칠월 말에도 그렇고요. 이렇게 거래량 폭증해주고 있고, 최근에도 매도 거래량이 한번 생뚱맞게 툭 튀어나오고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상한 거래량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개미들이 최대한 많이 던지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던져가지고 주가가 좀 눌려 있어야지 끌어올릴 때 돈도 조금 덜 드는 거고 힘도 조금 덜 드는 거예요. 자, 너무 많은 그런 무게를 가지고 있는 코인을 올리려면 세력들도 힘들어요. 안 해버리고 맙니다. 자, 근데 충분히 눌러준 후에 가볍게 만들어주고 올리면은 이 세력들은 뭐 백, 백억, 이백억이 아니라 정말 천억, 이백억을 들고 있단 말이죠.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천 원에 천억을 들고 있다. 그러면 이천 원이 되면은 이천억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정말 안간힘을 쓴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자, 네 번째로 이 개미털기가 좀 진행이 됩니다. 급락 후에 고점 돌파 시도. 지금 급락까지는 아니어도 하락이 좀 나오고 있다가 곧 있으면 제가 보기엔 급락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때부터가 이제 정말 끌어올리는 출발 시점이 될 건데, 여러분들 이 일정을 알고 있어야지 lockup 해제 종목은 대응이 가능합니다. 제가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솔레이어 코인 보이시죠? 보시면 솔레이어 코인 이게 lockup 해제가 한 차례 진행이 됐었습니다. 올해 초에 이렇게 상장이 됐는데, 자, lockup 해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주가가 사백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죠. 네, lockup 해제 일정 이후에 어떻게 돼요? 그대로 올라간 만큼 빠져버려요. 마이너스 거의 팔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지금 가격 기준으로. 자, 올라간 만큼 그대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자, 이 일정을 모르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여러분? 위에서 잡았다가 뒤늦게 잡았다가 내려오는 거에 맞고 의도치 않은 장기 투자 돼버리는 거죠. 자, 근데 이 일정을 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밑에서 잡아서 올라가는 거 최고점은 아니지만 중간 정도, 뭐 이삼백 퍼센트 되는 수익에서도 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 이렇게 봤을 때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맞습니다. 일정대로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일정대로 진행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욕심에 삼사백 퍼센트로 만족 못하고 이삼백 퍼센트로 만족 못하고 천 퍼센트 기다려보겠다, 인생 역전 해보겠다 라고 하면은 그냥 깡통 차는 겁니다. 그대로 다 뱉어내는 거고 오히려 손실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차라리 이번 기회에 인생 역전을 눌려, 누려보실 거면 시드를 늘리세요. 그래서 이삼백 퍼센트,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오억 투자했어요, 일억 투자했어요, 뭐 형편이 다 다르시니까 뭐 천만 원 투자했어요. 그럼 이삼백 퍼센트 먹으면 이삼천만 원, 이삼억, 뭐 십억, 십오억 이렇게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률을 너무 높게만 가져가시 하실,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일정, 그러니까 일정에 따른 이 매매 타점을 지정가를 잘 잡아보시면 제가 안전하게 수익 보고 나오시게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안전한 시기가 언제냐? lockup 해제 당일 일 주에서 이 주 전이 가장 안전한 매도 시점이 될 거예요. 이 매도 시점에 맞춰서 제가 지정가를 걸어드릴 거고, 자, 그리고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lockup 해제 패턴 네 번째, 개미털기, 급락 후 고점 돌파 시도. 자, 이 중에서 급락 후, 급락하는 시점에 제가 매수 잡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급락한 자리에서 매수 타점 잡아보시고 lockup 해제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매도 타점만 우린 잘 잡으면 우리가 그토록 바랬던 수백 프로 수익 우리도 챙겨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이 타점을 제가 방송에서는 바로 공개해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것도 공개하면 영상 가져다가 자기가 알아낸 것 마냥 따라 찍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이 정보 악용해서 돈 주고 사고 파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알아서 몰리게 되면은 세력들은 다시 한번 이 종목 뒤로 미룰 수밖에 없습니다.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는 선착순 백 분한테만 알려드릴 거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제 번호로 도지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도지라고 남겨주시면 이 도지코인 lockup 일정에 따른 매매 타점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영상 보면서 번호 누르기 좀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하나 제가 적어놨거든요. 그쪽 통해서 보내주셔도 저한테 연결이 바로 되니까 그쪽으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도와드린 만큼 저도 제 채널을 키우려고 이런 거 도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채널이 커지는 거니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기회가 왔을 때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렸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내용을 들었다고 하면 준비가 되신 거거든요. 자, 그럼 준비가 돼 있으니까 제가 매매 타점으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기회 잡아서 이십오 년도 수익 잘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프로였습니다.